전투 스포츠의 세계에서 운동선수들은 종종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가장 힘든 도전 중 하나인 체중 조절과 마주하게 됩니다. 체중을 줄이기 위한 투쟁은 파이터들이 오랫동안 겪어온 문제이며 어떤 이들에게는 케이지나 링에서의 상대보다 더 많은 것을 요구하는 정신적, 신체적 싸움이 됩니다. 이러한 현실을 인정하고 큰 파장을 일으킨 파이터 중 한 명이 일리아 토푸리아입니다. 그는 최근 UFC 페더급 타이틀을 반납하고 체중을 늘리기로 결정한 이유로 이 같은 어려움을 꼽았습니다. 처음에는 충격적으로 보일 수 있지만 이 결정은 전투 스포츠에서 중요하고 용기 있는 조치입니다. 이는 개인적인 희생과 최고 수준에서 경쟁하는 데 드는 진정한 비용을 말해줍니다. 헌신과 무패 기록으로 유명한 토푸리아는 145파운드 체급을 뒤로하고 체중을 줄이며 최고의 성과를 유지하는 것이 더 이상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토푸리아의 결정은 운동선수들이 무대 뒤에 진짜 투쟁에 대해 이야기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더욱 두드러집니다. 체중 감량의 가혹한 현실은 공개적으로 논의되는 일이 드물고 이야기된다 하더라도 대개 속삭임으로만 전해집니다. 선수들은 타이틀을 차지하거나 정상에 오를 기회를 위해 몸을 극한까지 몰아붙이며 침묵 속에서 고통을 겪어야 합니다. 그러나 토푸리아의 선택은 상쾌한 수준의 정직성과 투명성을 보여줍니다. 그는 단순히 챔피언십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웰빙과 장기적인 경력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사실 체중 감량은 미국에서 경기의 필수적인 부분이라고 종종 언급됩니다. 선수들은 때때로 경기 전 몇 주 동안 엄청난 양의 체중을 감량하는 데 집중합니다. 이들은 탈수, 수분 섭취 중단, 심지어 정맥주사와 같은 극단적인 방법에 의존하여 체중을 조절하고 그 과정에서 자연스러운 능력을 손상시키기도 합니다. 하지만 러시아, 쿠바, 동유럽 등에서 온 국제 파이터들은 접근 방식이 다릅니다. 이 지역의 운동선수들은 더 자연스러운 방법으로 체중을 관리하는 데 집중합니다. 통제된 운동과 식단을 통해 조금씩 체중을 줄이면서도 신체 건강을 해치지 않습니다. 그들은 한 달 동안 극단적으로 체중을 줄이는 데 집착하지 않으며 기술에 집중하여 경기가 시작되기 전에 몸을 지치게 하는 것보다 링에 오를 때 최상의 상태가 되도록 합니다. 토푸리아가 이러한 움직임을 보이는 것은 장기적인 건강의 중요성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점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결정은 도전을 피하기 위한 것이 아니라 체중 감량이 어떤 파이터도 혼자 마주해서는 안 될 또 다른 상대라는 것을 인식하기 위한 것입니다. 레슬링, 복싱, 종합격투기의 많은 위대한 챔피언들은 건강에 해로운 정도로 몸을 지치게 하지 않고도 성공을 거두었습니다. 조르주 생피에르, 존 존스, 브루스 바움가트너와 같은 전설적인 선수들은 저울이 성공을 결정하게 하지 않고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체급에서 물러나기로 결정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특히 그 체급이 영광의 약속과 함께 올 때 더욱 그렇습니다. 타이틀의 유혹, 팬들의 찬사, 챔피언이 되는 것과 함께 오는 수익성 있는 기회는 물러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푸리아에게 그의 결정은 자기 보존을 위한 선택입니다. 체중 감량이 가져오는 대가를 인정함으로써 그는 타이틀을 차지하는 단기적 보상보다 건강과 스포츠에서의 미래를 우선시하기로 선택한 것입니다. 토푸리아는 이런 종류의 결정을 내리는 첫 번째 사람이 아니며 마지막도 아닐 것입니다.
수년에 걸쳐 하빕 누르마고메도프, 알렉스페레이라, 이슬람마카체프와 같은 파이터들은 모두 체급을 올리거나 MMA에서 흔히 있는 극심한 체중 감량을 피하기 위해 경력을 조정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토푸리아의 경우 이는 단순히 체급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챔피언이 되는 의미를 재정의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뛰어난 파이터가 되려면 정신적으로나 신체적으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하며 여기에는 매번 저울에 오를 때마다 저울과 싸우지 않아도 된다는 것을 인식하는 것이 포함됩니다. 많은 파이터에게 타이틀이나 체급에서 물러나는 것은 패배를 인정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토푸리아가 목소리를 내고 물러서는 결정을 내린 것은 격투 스포츠에서 보기 드문 성숙함과 인식을 보여줍니다. 그는 승리를 위해 건강을 희생해야 한다는 압박감을 느낄 수 있는 미래의 운동선수들을 위해 길을 인도하며 단순히 벨트와 찬사를 모으는 것 이상의 파이터의 여정이 있음을 증명합니다. 토푸리아의 결정은 우리 모두가 존중해야 할 선택입니다. 모든 파이터가 그렇게 대담한 결정을 내리고 싶어하는 것은 아니지만 그런 결정을 내리는 사람들은 투명성과 기술에 대한 헌신으로 축하받아야 합니다. 격투 스포츠는 결코 건강을 희생해서는 안 되며 토푸리아는 이러한 선택을 통해 진정한 힘이 무엇인지 보여주고 있습니다.